말씀을 따라 바른 선택을 함으로 자신의 길을 번영하게 만드는 New Cria Kids 친구들, 안녕! 지난 한 주도 말씀을 고백하고 말씀을 선택하며 말씀의 열매를 맺으며 성장하는 한 주 보냈지요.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만큼 성장해야 한다고 했어요. 오늘은 우리가 왜 성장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큰 소리로 읽어봐요. 그러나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자세히 살피고 율법 안에 거하는 사람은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 말씀. 아멘. 친구들이 좋아하고 받고 싶어하는 선물은 어떤 것이 있나요? 친구들은 해마다 생일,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등 1년 동안에 여러 번 선물을 받았을 거예요. 어떤 집에 선물 상자가 배달됐어요. 이 집에는 부모님, 23살의 큰딸, 10살의 둘째 아들, 그리고 2살의 막내가 살고 있어요. 선물 상자를 열어 선물들을 나누어 주려고 했는데 다양한 선물이 그 안에 들어있었어요. 그 안에는 딸랑이, 노트북, 운동화, 주방 칼 세트, 자동차 키 등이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이 선물들을 누구에게 나누어 줄까요? 딸랑이는 2살의 막내에게, 운동화는 둘째, 노트북은 첫째, 그리고 자동차 키나 주방 칼 세트는 부모님께로 돌아갔을 거예요. 주방 칼 세트나 자동차 키는 2살 막내나 아이들에게 가지 않고 왜 어른들에게로 돌아갔을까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받기에 그 선물들은 위험하고 아직 다룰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각각의 연령대에 따라 받는 선물이 달라졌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만큼 자라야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왜 성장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이미 다 주셨어요. 영적인 세계에서 받은 그 모든 축복을 우리 삶의 실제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해요.
좀 전에 한 가정의 선물 나누기가 어떻게 되었는지 봤었죠? 막내나 초등학생 자녀에게 자동차 키를 주지 않아요. 준다고 해도 그 용도에 맞게 잘 사용할 수도 관리할 수도 없어요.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에는 상속자가 어린아이일 동안에는 비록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종과 다름이 없고 아버지가 정해놓은 때가 되기까지 그는 후견인과 재산관리자 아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린아이였을 때는 세상의 초보적인 것들 아래서 종노릇 했습니다. 라고 말씀해요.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상속자라고 해도 어린아이일 동안은 그것을 누리고 사용할 수 없으므로 종과 다름이 없어요. 후견인과 재산관리자의 도움을 받아야 해요. 친구들 앞으로 자동차가 왔다고 해도 친구들이 탈 수 있는 위치는 보조석이나 뒷좌석일 수밖에 없어요. 운전석에는 운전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어른이나 부모님이 타야 해요. 또 아무리 어른이어도 운전면허가 없는 사람에게 자동차 키를 주며 운전대를 맡길 수는 없어요. 이처럼 성장을 통해 그것들을 다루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반드시 필요해요. 우리가 어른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그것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성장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더 많이 누리게 될 거예요. 두 번째는 세상에 더 좋은 영향력을 주기 위해 성장해야 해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면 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고 그것으로 더 많은 영향력을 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모두 이루시고 다시 아버지께로 가셨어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해야 할 사람은 바로 우리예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하는 직분을 받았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했던 일과 예수님이 하늘에 가시고 했던 일들은 많이 달랐어요. 베드로의 성장은 베드로 개인에게만 미치지 않고 수천 수만 명에게 영향을 미쳤어요. 우리의 성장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생명과 의의 본성으로 자란 우리 친구들을 통해 많은 축복을 누리게 될 거고 사람들은 그 영향력을 흘려받게 될 거예요. 친구들 정말 근사하죠? 친구들은 지금까지 영적 성장이 왜 중요한지 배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죠? 친구들이 수학 문제를 풀 때 공식을 적용해 푸는 문제들이 있지요.
수학 공식처럼 영적으로 성장하는데도 공식이 있대요. 바로 영적 지식을 알고 삶에 적용하는 것이에요. 지식이 없다면 적용할 수 있나요? 머리로만 알고 행하지 않고 적용하지 않으면 열매를 볼 수 있을까요? 야고보서 1장 22절에서 25절 말씀에는 여러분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듣기만 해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만일 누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자기의 생긴 얼굴을 거울에 비춰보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는 거울을 보고 돌아서서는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자세히 살피고 율법 안에 거하는 사람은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나와요. 친구들은 거울을 보고 돌아서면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잊어버리나요? 자신이 찍힌 단체 사진을 보고 자신을 못 찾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까요. 그렇지 않다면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이처럼 말씀을 듣고도 실천하지 않는 것은 정말 이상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우리 안에 믿음이 자라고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줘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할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성장시켜요. 친구들, 영적 성장의 공식은 영적 지식을 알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 것인데 어떤 지식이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러한 말씀은 주로 신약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매일 보는 믿음의 길잡이에도 매일 선포하는 고백집에도 이런 말씀이 많이 나와 있어요. 고린도 후서 3장 18절 말씀에 그러나 수건을 벗은 얼굴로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유리를 통해 보는 우리 모두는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 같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똑같은 형상으로 변모되느니라 라고 나와요. 구약시대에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갔을 때 주님의 임재가 스며들어 모세의 얼굴이 주님의 영광으로 빛나 수건으로 얼굴을 가릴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생명과 의의 본성으로 거듭난 우리에게는 더 큰 영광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들여다보면 볼수록 점점 더 말씀에 비친 그 모습을 자연스럽게 닮게 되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똑같은 형상으로 변모된다고 나와 있어요. 친구들이 계속해서 말씀을 보고 인식하고 선포하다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빛이 점점 더 강해지게 돼요. 친구들은 매일매일 묵상하고 선포하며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고 있어요. 여러분은 거울을 볼 때 나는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영적 지식을 알았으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요? 바로 적용해야겠죠? 친구들, 매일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죠? 묵상은 처음에 심령으로 받아들이고, 둘째, 중얼거리며 읊조리고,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사자가 포효하듯 선언하는 것이에요. 치유의 말씀을 예로 들어볼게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그분이 친히 나무에 달려 자기 몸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으니 이는 우리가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되풀이에 반복적으로 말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네? 이미 나를 치유하셨구나를 인식하고 그 말씀을 작은 소리로 중얼거리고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어. 말씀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으면 나는 나은 거야 라고 큰 소리로 선포하세요. 두 번째는 말씀대로 생각을 바꾸고 말하고 행동해야 해요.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의 영은 완전히 새롭게 창조되지만 우리의 혼은 말씀으로 변화시켜 나가야 해요. 우리의 혼을 말씀으로 변화시키지 않으면 세상의 사고방식대로 살게 되고 말씀의 열매를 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받고 나서 그 말씀으로 생각을 바꾸고 믿고 행동하는 과정을 지속하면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언제나 열매를 맺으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변하면 말도 변하고 행동도 변하게 돼요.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고 지속하게 되면 습관이 바뀌고 그 변화된 습관은 말씀의 결실을 가져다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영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적용해야 할 것은 방언기도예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실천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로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이 강건하게 세워지고 강건한 우리의 영은 말씀으로 행동하는 것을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성장하기를 원하세요. 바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요. 영적 성장은 능력의 증가를 말해요. 우리가 성장하면 환경을 지배하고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누리며 주변 사람들한테까지 그 축복이 흘러가도록 해줘요. 그리고 영적으로 성장해서 이전에 하지 못했지만 할 수 있는 능력이 매일매일 증가되기를 기도해요. 자, 함께 고백해요. 나는 말씀을 듣고 적용함으로 더 많은 축복을 누리는 자예요. 나는 말씀을 묵상하고 행동함으로 나의 길을 번영하게 만드는 자예요. 나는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자녀예요. 나는 항상 좋은 것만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녀예요. 우리 친구들이 들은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서 꼭 실천해 상황이 변화되고 열매 맺는 한 주 보내봐요. 그럼 안녕.